안녕하십니까. 2024 KBO DREAM CUP 독립야구대회 결승전입니다. 이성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이어서 오늘은 이제 결승전을 앞두고 먼저 이 가평 웨일스의 타순 먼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중견수 김태훈, 2번 유격수 박승환, 3번 우익수 이정재, 4번 1루수 이운영, 5번 2루수 서민규, 6번 좌익수 김지현, 7번 3루수 정태주, 8번 포수 윤현우, 9번 지명타자 김차민, 그리고 선발 투수 박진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리드오프로서 김태훈 선수가 얼마만큼 활약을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오늘 좀 경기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번 타순의 김태훈 선수가 얼마만큼 활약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중심 타선의 이운영 선수와 서민규 선수가 또 7할 대 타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어떻게 잘 넘겨주느냐도 오늘 중요하게 보여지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경기 파주 챌린저스의 수비 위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경찬 선발 투수의 공을 박성우 포수가 맡겠습니다. 1루에는 김성균, 2루에 김동호, 3루 임동혁, 유격수 지강혁, 좌익수의 유현우, 중견수 박준혁, 우익수 이혁준 선수입니다.
일단은 팀의 중심을 잘 잡아줘야 되는 유격수 지강혁 선수가 굉장히 좀 견고한 수비가 오늘 경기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과연 이 내야에서도 또 얼마나 단단한 수비를 오늘 파주 챌린저스가 보여주게 될지도 또 경기 초반에 지켜보신다면 오늘 경기를 재밌게 지켜볼 수 있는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1회 말 공격을 나서게 될 파주 챌린저스의 타순 짚어드리겠습니다. 1번 우익수 이혁준, 2번 1루수 김성균, 3번 유격수 지강혁, 4번 지명타자 배현호, 5번 3루수 임동혁, 6번 좌익수 유현우, 7번 2루수 김동호, 8번 포수 박성우, 9번 중견수 박준혁, 서경찬 선발 투수입니다.
그러니까 챌린저스 타순에서는 3번 타순 지강혁, 4번 타순 배현호 선수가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 퍼즐은 임동혁 선수가 오늘 경기를 해결을 해주느냐 못 해주느냐가 관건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오늘 가평 웨일스의 수비 위치 짚어드리겠습니다. 박진태 선발 투수의 공을 윤현우 포수가 받겠습니다. 1루 이운영, 2루 서민규, 3루 정태주, 유격수 박승환, 좌익수 김지현, 중견수 김태훈, 우익수 이정재 선수입니다.
일단은 오늘 결승전 중견수인 김태훈 선수가 얼마만큼 집중력이 있는 수비를 보여줄지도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네. 2-1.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어 좌중간에 안타! 2루 주자 3루 통과 홈으로, 그리고 1루 주자는 2루 지나 3루까지. 배현호의 선취 적시타, 먼저 앞서 나가는 파주 챌린저스 스코어 1대0.
일단은 배현호 선수가 팀의 4번 타자답게 체인지업을 공략을 하면서 귀중한 선취 타점을 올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준결승 경기에서 경기 막판 연타석 홈런으로 팀의 분위기를 확실하게 굳혀놨던 배현호 타자가 오늘은 경기 첫 흐름을 팀에게 안겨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를 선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걷어올린 타구 좌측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오!
넘어갑니다.
확실한 빅이닝을 만들고 있는 임동혁의 3런, 이제 스코어 4대0으로 앞서 나가는 파주 챌린저스입니다.
와, 정말 맞자마자 홈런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큰 대형 홈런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어려웠던 공격에서의 상황, 이번 결승전에서 3런으로 한 번에 떨쳐내고 있는 임동혁입니다.
임동혁 선수가 이런 큰 그림을 그린 것 같아요. 와, 이번 대회 첫 안타를 홈런으로 만들어냅니다.
네.
보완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밀었습니다. 우익수가 뒤로 이동합니다. 담장 근처, 담장 근처, 담장 근처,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오! 와!
박준혁의 투런 홈런. 이번에도 홈런과 함께 확실하게 분위기를 가져오고 있는 파주 챌린저스, 스코어 6대0. 3회에 이어 4회에도 이번에도 홈런과 함께 점수를 올리고 있는 파주 챌린저스입니다.
와, 파주의 8번 타자, 9번 타자 굉장히 좋습니다. 두 타자만에 지금 2득점을 올렸거든요.
네. 센터 쪽으로 보낸 타구입니다. 중견수 왼쪽 좌중간에 떨어진 안타, 그리고 타구는 좌중간에 갈라 담장까지, 1루 주자는 3루 통과 홈으로, 그리고 타자 주자 2루 지나 3루로 뜁니다. 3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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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지강혁의 적시 3루타, 한 점 더 추가하는 파주 챌린저스, 스코어 7대0입니다.
와, 챌린저스의 타자들이 한번 불을
2-4 만루 바깥쪽 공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으로 달려나옵니다. 중견수 앞에 뚝 떨어진 안타, 3루 주자 홈으로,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2타점 적시타 이운영, 2점을 추격하고 있는 가평 웨일스입니다. 스코어 7대2.
무실점으로 넘어가야 돼요.
때렸습니다. 높은 바운드의 타구 유격수 달려나와 잡고 1루 빠르게 던집니다. 1루에서 1루에서 공이 빠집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1루 주자는 2루 지나 3루까지, 타자 주자는 2루 도착. 공 옆으로 튀었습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뛰기 시작합니다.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폭투와 함께 또 한 점 추가, 다시 7점 차를 만들고 있는 파주 챌린저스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걷어올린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이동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2루 주자 태그업, 1루 주자도 태그업, 공은 3루로 2루로 다시 뿌려본데 공이 빠졌어요. 그리고 3루 지나서 홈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추격하는 점수를 만들고 있는 가평 웨일스, 스코어 9대3.
좀 볼카운트 싸움을 좀 어렵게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이트 볼넷까지 이어집니다. 김지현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이제 2-3 만루. 오늘 아직 안타가 없는 정태주.
2구는 높게 볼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기문 감독이 어제 경기도 그렇고 투수 교체하면서 재미를 많이 봤던 최기문 감독인데 이번 이닝 어떻게 또 결과로 이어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입니다. 2-3할루
지금 사인이 계속해서 맞지 않고 있습니다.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 주자들 움직이는데요. 풀카운트 상황 때렸습니다. 먹힌 타구 투수가 넘어졌어요. 그리고 공을 던지지 못합니다. 공을 던지지 못합니다. 그 사이에 2루와 3루 사이 주자가 걸렸습니다. 2루에서 2루에서 아웃이에요. 자, 여기서 묘한 상황이 나오면서 한 점만 만회하는데 그치는 가평 웨일스입니다. 반대투구 스트라이크. 오늘 볼넷 하나가 있는 김성균. 득점권의 기회. 높게 뛰어보냈습니다. 야수 3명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3루수와 유격수 그 사이에 떨어집니다. 페어볼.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 지나 홈까지. 오늘 경기 두 자릿수 득점 만들고 있는 파주 챌린저스 스코어 10대 4입니다.
지금도 김성균 선수의 정말 행운의 안타가 나왔거든요.
네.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그리고 1루 주자는 2루에서 멈춥니다. 윤찬규 선수의 안타와 함께 주자는 득점권. 초구 때렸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 1루 라인 따라 흐릅니다. 투수가 잡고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입니다. 그 사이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이동. 원볼 원 스트라이크. 높은 코스 헛스윙. 눈높이의 공에 그대로 끌려 나왔고요. 투아웃 주자 3루 2루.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르게 컨택하는 타구 중견수가 앞으로 뛰어옵니다. 다이빙 캐치 시도하지만 잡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주자 2명 모두 홈으로. 윤현우의 타구 적시타가 되면서 2점을 추가하고 있는 가평 웨일스. 경기 막판 희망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앞선 대타로 나온 첫 타석은 삼진으로 돌아갔습니다.
박전호 선수도 지금 빠른 공의 타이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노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아웃! 3아웃! 경기 종료! 드림컵의 강자 다시 한번 최정상에 올라가면서 KBO 드림컵의 2연패를 달성하는 파주 챌린저스입니다. 자, KBO DREAM CUP 2연패 달성 파주 챌린저스입니다.
감독님 및 코칭 스태프 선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노래가 나오면 저도 우승의 경험이 있긴 한데 이 노래 나오면 막 머리가 쏘고 온몸에 막 전율이 흐르거든요.
우승팀의 황우현 총장님께서 우승 트로피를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2024 KBO DREAM CUP 준우승팀 가평 웨일스입니다.
자, 선수 모두 함께 자리해 주셨.
자, 이번 대회 감독상 우승팀 감독 최기문 감독입니다.
자, 감독상을 차지한 최기훈 감독님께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자, 구준범 선수가 이번 대회 우수 투수상을 수상합니다.
축하합니다. 구준범 선수,
가평 웨일스의 이운영 선수가 우수 타자에 선정됐습니다.
네, 이윤영 선수 단상 위로 모시겠고요.
가평 웨일스의 서민규 선수가 이번 대회 강투상에 선정됐습니다.
네, 서민규 선수 단상 위로 모시겠고요.
이번 2024 KBO DREAM CUP MVP
MVP 파주 챌린저스 팀의 배현호 선수입니다.
배현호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2024 KBO DREAM CUP 독립야구대회 우승팀 파주 챌린저스라는 소식 다시 한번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이성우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이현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